놀라운 은혜. 우리는 이제 찬송가 가사는 좀 다릅니다. 제가 이제 가져온 가사는 원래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가사를 그대로 이제 번안한 겁니다. 놀라운 은혜여, 그 소리 얼마나 감미로운가. 오바마가 어떻게 보면 앞에 한 그 연설이 다 이 노래 가사를 풀어서
음.
위해서
적용한 거죠. 나 같은 몹쓸 놈을 구하여 낸 그 소리. 죄인, 그죠. 죄인까지도 이렇게 구해낸 그 소리. 그 놀라운 은혜 얼마나 감미로운가. 예, 다음 보겠습니다. 나는 한때 길을 잃었으나 이제는 찾았고, 한때는 눈이 멀었지만 이젠 볼 수 있게 되었네.
있게 되었네.
예, 이 가사입니다. 찬송가에서 조금 이제 같은 그 전체적인 요지는 같은데 말은 좀 바뀌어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아까 나 같은 그 죄인이 누굴까요? 이 찬송가의 가사를 쓴 사람이겠죠. 예?
예.
이 찬송가 너무 유명해가지고 사실은 신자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,
거의 다 아는.
맞아요.
예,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썼습니다. 그 왜 나 같은 죄, 이 몹쓸 놈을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몹쓸 놈, 무슨 몹쓸 짓을 했게요?
죄를 많이 지었네.
노예 상인이었습니다.
어머, 맞다.
예, 노예 상인이었는데 나중에 참회하고 회개해가지고 목사가 됐죠.
이거 노예 상인이지.
예.
예. 영국은 국교회라 그러죠. 예, 성공회 그 목사가 돼가지고 예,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됐는데 나중에 이제 뜻이 맞는 몇몇 사람하고 찬송가집을 펴면서 자기의 그 체험을 바탕으로 한, 예, 그 찬송가의 가사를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썼습니다. 워낙 그 신앙이 있는 어머니 밑에서 자랐는데 안타깝게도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나버렸어요.
못 보신.
아버지는 이제 뱃사람이고 하니까 당연히 아버지 따라서 배 타는 일을 배웠고 나중에 영국 해군에 들어갑니다.
음.
그래서 그때까지는 이제 모범적인 그 수병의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 죄를 지으려고 지은 게 아니라 이제 제대하고 역시 배 타는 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해운회사를 들어갔는데 그 해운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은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실어서 저기 신대륙 미국으로, 예, 가져가는.
예. 노예 데리고 예.
당연히 그러니까 그 죄에 동참하게 된 거죠.
그렇죠.
예, 그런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자기 맡은 바 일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느 항해에서, 예, 진짜 모진 풍파를 만나가지고 배가 좌초될 위기예요. 그 전까지는 사느라고 어릴 때는 어머니 따라서 열심히 교회 나가고 했는데, 예, 그동안 사느라고 특히 이제 배 타고 나가서 뭐 언제 교회 주일 지키고 뭐 이러겠습니까? 예, 성경책도 멀리하고 이랬는데 그 위기에 빠지니까 자기도 모르게 꿀 앉아가지고 간절한 기도를 이제 드리게 되는 거예요. 그 기도는 뭐겠습니까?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<laughs> 당연히 우리 보통 그러잖아요. 우리가 힘든 일, 예, 살려주시면 하고 조건 붙이죠.
살려달라. 네, 맞아요.
다시는 <laughs> 죄 짓지 않고, 예, 하나님 생각하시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했어요.
다시는 않았겠습니다.
근데 대부분 사람은 그렇게 기도하고도 살아나면은 나 언제 그랬냐.
언제 그랬지?
<laughs>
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.
그죠, 그죠.
그렇죠. 예. 근데 존 뉴턴이 거기에서 달랐습니다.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기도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제 워낙에 아 이제 곧 죽겠구나 싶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눈 감고 간절한 기도를 드렸는데 진짜 그 기도 덕분인지 뭔지 그 배를 집어삼킬 듯한 그 파도가 가라앉고 무사하게 항구로 들어간 거. 그때부터 아 그렇다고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거 아니고요. 그때부터 내가 그러면은 이렇게 기도했으니 기도드린 내용대로 어떻게 다른 삶을 살아야 되겠느냐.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고 자기의 부끄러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.